I remember.
그 한글 자막은 100% 다 됐고요.
Are you all right? Yeah, just a bad dream.
게임상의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80% 정도 한글화가 됐기 때문에 뭐 게임을 즐기는 건 전혀 이상이 없다고 하네요.
Are we still on for today? That's why I'm calling. I wanted to remind you to drink the tracer fluid.
야, 이렇게 쪽지 같은 것까지 다 한글화가 잘 되어 있어요. 야, 좋구나. 아우, 이렇게 커튼도 열 수가 있고, 야, 방이 훨씬 밝아졌네요.
Summer's coming. Hope it's a good one.
우선 이것도 이렇게 읽을 수 있는 쪽지 같은 것도 있네요. 읽어보겠습니다. 야, 이게 신문 쪼가리도 다 한글화가 잘 되어 있어요. 야, 죽입니다.
Didn't hear. He's coming in full time, work in the comic section.
콘솔이 좀 한글이 아닌 게 아쉽긴 하지만 뭐 아쉬운 대로 이렇게 PC 게임 패스로 즐기면 될 것 같고요.
That's Ashley's job.
야, 저기 다음 벽은 세인트 패트릭까지 다 한글화가 되어 있네요.
Forget it. Not doing her any favors by leaving an empty spot.
와우, 옷 입을 수 있는 건가? 아직은. 와, 진짜 무슨 그 바닷속의 해수구 같은 그런 느낌도 드네요. 야, 이런 거 하나하나가 다 한글화 됐다고? 굳이 막 콘솔에 국한되지 마시고요. PC 게임까지 해가지고 다양한 한글 게임들 같이 한글 패치로 즐겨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 엑스박스 유저의 필수 채널이죠. 유정군의 게임 이야기입니다.
Yes, what a curious thing to be aware of yourself,
소마는 암네시아 더 다크 디센트를 제작한 개발사의 SF 호러 게임입니다.
looking out from inside your little
정체성과 의식, 더 나아가서 인간이란 무엇인지 고민하게 만드는 스토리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는 게임이죠.
Okay, you're in a safe place. Nothing can hurt you here.
2022년 10월 20일 게임패스 합류를 통해 콘솔과 PC, 클라우드로 플레이할 수 있는데요.
Interesting. Do you feel empathy for this thing?
아쉽게도 한국어 자막이 지원되지 않는 게임이지만 이 게임 또 이미 한글 패치 작업을 해놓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Remember, you're in a safe place.
조개 껍데기 옐로우 판다님을 비롯 수고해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자, 암튼 라디오 신호가 더 이상 잡히지 않는 수중시설 파토스2, 이제 여러분은 결단을 내려야 하는데요.
Let's try again.
식량은 다 떨어졌고 기계들은 자신이 인간이라 생각하기 시작하고 있죠.
There is no need to be concerned.
자, 과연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무엇을 위해 싸워야 하는지 앞서 게임을 해본 분들에 의하면 정말 잘 만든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You are always safe.
게임패스 얼티밋, PC 게임패스 가입자 분들은 이번 기회에 한글 패치를 통해서 즐겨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한글 패치 파일 다운 주소는 영상 설명 그리고 댓글 고정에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바로 한글 패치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그렇듯이 엑스박스 앱을 실행을 시킨 다음에요. 소마라는 게임을 검색을 해가지고 창을 열어준 다음에 게임을 설치를 합니다. 자, 게임 출시 날짜는 2017년 12월 1일에 발매가 된 게임이고요. 게임 용량은 20.2기가가 됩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앞서 제가 설명드린 그 다운로드 페이지에서 이렇게 한글 패치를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자, 이렇게 압축을 풀면 두 개의 파일이 있는데요. 또 바로 오른쪽에는 이렇게 엑스박스 게임즈 폴더 안에 소마라는 게임 폴더로 들어갑니다. 자, 이제 한글 패치 소마 폴더 안에 들어가면요. 자, 이렇게 폴더가 총 8개가 있고요. 자, 그리고 설치가 된 소마 폴더 안에 들어가셔가지고요. content 폴더 안에 들어가시고요. 이 8개의 폴더를 자, 그대로 복사를 한 다음에 이 소마 컨텐츠 폴더 안에다가 그대로 붙여 넣기를 하시면 자, 용량은 377메가 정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파일 덮어쓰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한글 패치가 다 됐고요. 자, 이제 바로 게임을 한글로 플레이 하시면 됩니다. 정말 쉽죠? 자, 바로 한번 게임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게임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른쪽 아래에 보면 한글화 팀들, 자, 이름들이 잘 나오고요. 자, 이렇게 옵션에 가면은 다양한 것들 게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게임, 컨트롤, 이렇게 비디오, 오디오 등등 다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 컨트롤은 이렇게 키보드, 마우스 다 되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인터페이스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새 게임 해가지고 한번 간단하게 게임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소마 SF 호러 게임이라고 하는데 과연 어떤 게임일지 저도 궁금한 게임인데 뭐 다들 재밌다고 하는 게임이어가지고 한번 이번 기회에 또 한글 패치로 플레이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re you okay, Simon? I think you're bleeding.
자, 처음부터 한글 자막 잘 나오네요.
Oh, that's nothing. It's just my brain can't stop bleeding from the accident.
Here, take this.
No, that's for later, for the scan.
It's green.
Ashley, I need to tell you something.
Simon, please don't make this weird.
No, no, it's not like that.
자, 2017년에 발매가 된 게임이기 때문에 그래픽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을 것 같고요.
Why now?
Who's David Munshi?
뭐 또 해보니까 특히 PC 사양이 그렇게 높지도 않은 게임이기 때문에 뭐 웬만한 PC 가지신 분들은
Why is there never enough time?
For what?
뭐 비록 콘솔 그리고 클라우드에서는 한글 자막이 나오진 않지만 PC로, PC 게임 패스로 뭐 재밌게 한글 플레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Ah, ah. Christ.
자, 지금 이렇게 엑스박스 컨트롤러 인식 잘 되고요.
Yeah, I'm up.
자, 이렇게 핸드폰에 있는
Hi, Simon Jarrett?
Yeah, that's me.
이미지까지 다 한글화가 잘 된 것 같습니다.
My name is David Munshi. We spoke earlier.
자, 확인을 해보니까 그 한글 자막은 100%
The brain scan, I remember.
Are you all right?
다 됐고요.
Yeah, just a bad dream.
게임상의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80% 정도
Are we still on for today?
Yeah, that's why I'm calling.
한글화가 됐기 때문에 뭐 게임을 즐기는 건 전혀 이상이 없다고 하네요.
I wanted to remind you to drink the tracer fluid I sent you. It'll help me capture a better image of the damages.
자, 보니까 좀 추적용 시약을 드시라고 하는 거 보니까
Don't worry, I got it somewhere.
Okay, great. Well, see you in a couple of hours then.
한번, 자, 우선 한번 추적용 그 시약인가 약을 먹고 한번 좀 나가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
Okay, see you soon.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이 너무 깜깜한데 불 좀 한번 켜고요. 오, 차키도 없고, 아, 이렇게 다양하게 물건들도 확인할 수가 있네요. 자, 아무튼 한번 집 쭉 둘러보고요. 이제 시약을 찾아야 되니까,
Nothing but fast food.
아, 여기는 없는 것 같고,
Should buy something healthier on my way home.
한번 이쪽 가볼까?
Hey, Simon, it's Jesse. You working this weekend or what? I knew there was something you were doing.
여기 좀 죽은 화분인 것 같고, 이렇게 뭐 쭉 해가지고 아래서부터 이건 다 옷장인 것 같네요.
Was it this weekend or next?
아무튼 이런 식으로 콘솔 게임에서 즐기듯이 다 PC에서 한글 패치 통해 가지고 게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재밌게 하면 될 것 같고요.
Anywho, just shoot me a mail or something.
I swear, that guy has the memory of a goldfish. I even sent an email to remind him, didn't I?
자, 이렇게 이메일도 하나하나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메일을 보내기 누르면
Oh, I forgot to hit send.
오케이, 이렇게 메일도 보낼 수가 있군요.
Better late than never.
자, 메일도 보냈고요. 한번 또 쭉 볼까요? 야, 이렇게 쪽지 같은 것까지 다 한글화가 잘 되어 있어요. 야, 좋구나. 야, 진짜 화면에 있는 가득 것들이 하나하나 다 이것저것 상호작용이 가능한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진짜 한글화가 꼭 필요한 게임이네요. 아우, 이렇게 커튼도 열 수가 있고.
Summer's coming.
야, 방이 훨씬 밝아졌네요.
Hope it's a good one. Where did I put the tracer fluid?
약병이 보통 이런 목욕탕에 있는데 보니까 이건 아닌 것 같고, 아, 물체를 잡고 있을 때 LB를 누르면 던질 수가 있다고? 이렇게 눌러서, 아, 오케이. 이건 약병이 아니고 면도크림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읽을 수 있는 쪽지 같은 것도 있네요. 읽어보겠습니다. 야, 이게 신문 쪼가리도 다 한글화가 잘 되어 있어요. 야, 죽입니다. 약통 어디 보자. 또 책도 한번 읽어볼까? 정신의 사상, 알버트 아이잭슨이 쓴 책입니다. 어디 보자. 아, 이 안에 있나? 찬장 안에?
There it is.
아, 여기 있다. 오케이. 가진 도구를 사용하려면 도구가 화면, 아, RT 버튼 누르면 오케이. 이게 시약인 것 같은데, 자, 약을 먹어보겠습니다.
It feels like milk, but the taste is like sucking on a penny.
느낌은 우유 같은데 맛이 10원짜리 핥는 맛. 맛이 없다는 말이죠. 약도 먹었으니까 한번 나가볼까요? 오케이. 자, 아무튼 초반은 마치 SF 호러보다는 그냥 일반적인 어드벤처 게임 같은 느낌인데, 자, 마치 그 뉴욕 지하철 같은 느낌입니다.
Works.
파이널 파이트 두 번째 스테이지의 그런 배경. 오스구드 스테이션.
Didn't you? He's coming in full time, working the comic section.
콘솔이 좀 한글이 아닌 게 아쉽긴 하지만 아쉬운 대로 이렇게 PC 게임 패스로 즐기면 될 것 같고요.
That's Ashley's job.
I know.
야, 저기 다음 역은 세인트 패트릭까지 다 한글화가 되어 있네요.
Forget it. Not doing her any favors by leaving an empty spot.
자, 아무튼 돈 주고 구입하기엔 약간 또 부담스러운 가격이기도 한데, 이렇게 PC 게임 패스로
First the whole, dying thing.
Dying thing? You're the worst support ever.
하면은 추가 비용 없이 게임 플레이 가능하니까 PC게임패스에 있을 때 다양한 게임들
Burn the place down while I'm gone.
Over and out, buddy.
이렇게 무료로 다 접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Hello?
Hello?
Dr. Munshi?
닥터 문시? 깜깜하냐? 불 좀 켜볼까? 왜 다 불이 꺼있는 거야?
Where is everyone? Thought this place would be busy.
야, 뭔지 병원이 좀 망한 분위기? 다 지금 병원이 벽이 다 뜯겨져 있고, 한참 여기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은?
This is the place, right? It must be.
자, 통화 버튼.
Let's just call Munshi real quick.
자, 저 방 번호가 뭔지 왠지 여기에 있지 않을까요?
폴 어디에 계십니까? 당신의 노트북을 받습니다. 메모 정도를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 가셨다는 거야? 메모, 우선 메모를 찾아야 되나? 자, 아무튼 지금 메모를 찾아야 될 것 같은 분위기죠. 이건가? 비밀번호 앞에 2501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 같기도 하고 2501 봐볼까? 왠지 자 2501. 오케이, 맞네. 야, 역시 이렇게 메모장을 숨겨놨다고. 달리시면 LT를 누르면 된다. 오케이. 자, 지금 병원에 왔는데 문은 다 잠겨 있고요. 지금 뭔가 음산한 분위기 속에서 오씨, 분위기가 무섭다. 아, 불 꺼져서 무섭단 말이지. 불 켜봅시다. 자, 끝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 있다.
Oh, hi. Didn't hear you come in. Simon Jarrett, right?
Dr. Munshi?
Well, it's just Mr. Munshi, but I'm working on it. Actually, you're helping me right now.
Is this part of your thesis work?
Yeah, it's a study I'm doing with my colleague Paul Berg.
뭔가 좀 인체 실험 당할 것 같은 느낌인데?
We hope to design a gentle way to work with brain reconstruction to help people like you.
아, 뇌 재구성에 대해서 뭔가 분위기가 음산한데? 인체 실험 당할 것 같은데?
Oh, did you take the tracer fluid?
Yes. Yes, I did.
Yes.
Great.
Yes, I did.
Well, we can start whenever you're ready.
오케이. 아니,
So, what exactly are we doing?
이게 뭐 하는 거냐고.
We're going to do a scan of your brain. Then we build a computer model of it and bombard it with stimuli.
SF 호러인데 뭐에 대해서 하는 거야?
The program will help us to quickly iterate your treatment plan until it's fully optimized.
아직까지는 감이 안 잡히는, 마치 꿈을 여행하는 게임인가?
In short, develop the perfect treatment for your condition.
So it's not just a study, this will actually help me.
아무튼 뭐 처음부터 한글화가 된 것처럼 아주 한글화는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느낌이 꼭 바이오쇼크 하는 느낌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I should hope so. <laughs> Otherwise, this would be a huge waste of time. <laughs>
불안하지만. 오씨, 뭐야? 뭐냐, 무섭게.
All right, let me just get this out of the way.
아플 것 같은데.
Indians thought cameras would steal their souls.
진짜 영혼 훔쳐갈 것 같은데.
That's so. Well, let's hope they're wrong. <laughs> Ready? Say cheese.
치즈. 마치 어쌔신 크리드처럼 마치 뭐 가상세계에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진짜 그런 거 아니야? 아, 이거 참 분위기가
What happened?
What happened? 무슨 뭐 매트릭스? 어쌔신 크리드? 와, 진짜 신기하네.
Hello?
뭐야?
Mr. Munshi?
일어나자.
Did something go wrong?
다른 세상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분위기가 마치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은데.
This isn't funny.
문도 안 열리고.
오, 오, 뭐야?
The hell is this place? How did I get here?
와우. 옷 입을 수 있는 건가? 아직은. 와, 진짜 무슨 그 바닷속의 해수구 같은 그런 느낌도 드네요. 야, 이런 거 하나하나가 다 한글로 됐다고? 옴니툴을 넣어서 접속을 하라는데 옴니툴이 뭘까요? 아, 저렇게 생긴 거 말하는 건가? 찾아볼까? 지금 아무튼 어디 병원에 와가지고 이상한 뇌 연구를 하면서 지금 정체 모를 곳에 지금 빠져 들어왔습니다. 아무튼 이제 여기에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그 소마의 SF 호러 게임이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이상 여기까지 유정군이었고요. 자, 소마 SF 호러 액션 게임, 뭐 정말 재밌는 게임이라고 하니까 한번 뭐 재밌게 즐겨보시고 또 앞으로도 다양한 게임들 한글 패치 방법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굳이 막 콘솔에 국한되지 마시고요. 이렇게 클라우드, PC 게임까지 해가지고 다양한 한글 게임들 같이 한글 패치로 즐겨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상 유정군이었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